확실히 틀린 것 같아. 알이 일단 커요, 되게. 네, 저는 이걸 많은 분이 좀 쳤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십니까. 충남 부여에서 드론 방제를 하고 있는 그 아톰 방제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그 방제사 서권식입니다. 이거를 소개하게 된 계기는 뭐 친구가 지나가다가 저희 거를 이렇게 개수를 세어봤거든요. 그래갖고 어, 개, 뭐 개수까지 치나 하고 이렇게 펴서 다른 집 거하고 확인을 같이 했었거든. 근데 알 차이가 좀 많이 나더라고요. 근데 뭐 별을 봐도 뭐 괜찮고 좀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어, 나락도 많이 달리는 것 같고, 일단 뭐 병충해가 좀 없는 것 같아요. 병충해도 없고, 어, 다른 집하고 이렇게 비교했을 때도 양도 되게 많이 나는 것 같고, 일단 나락이 끝까지 다 채운다는 거, 그거 좋은 것 같아요. 관행은 이게 친구가 세어봤거든요. 그래갖고 저는 안 세어보고 이게 세어봤는데 개수가 제게 한 이백육십 개에서 오십 개 정도 찍히더라고요. 근데 일반 이제 제가 약을 안 친 데를 가서 세, 세보고 이제, 이제 오복이를 안 친 데를 세봤는데 많은 좀 잘 된 데서 쳤어요. 확인을 해봤는데 거기는 한 백팔십 개? 그러니까 증수 차이가 크기도 차이도 많이 나고, 그래서 알 크기도 한 두 배 정도 나는 것 같아요. 그게 참 신기하다, 그런 것도 있고. 여기는 오복이를 친 밭이고 여기는 안 친 밭인데 여기는 다 엎쳐갖고 일찍 폈어요. 그러니까 비교도 되게 많이 됐었는데 이건 뭐 병충해 하나 없고 바람 불어도 이렇게 바람 불어도 꺼치는 게 별로 없으니까 엄청 좋지. 그 저쪽 옆에 보면 벌써 병충해가 왔거든요. 근데 여기는 병충해가 하나도 없어. 아무래도 볏대도 이렇게 좀 짱짱하고 탄성이, 탄성이 좋아요. 아, 이렇게 해도 다 일어나고 엎친 벼도 일어난다고 이렇게 좀 그런 맛도 좀 있고, 도복방제제로 좀 약하게 쳤어요. 약하게, 무름하게. 얘 무처리군 처리를 아예 안 한 때라 병도 많이 오고 조금 많이 엎쳤어요. 그런 게 좀 아쉽지. 이게 얘기해도 모르면 못 치는 거야. 알, 알고 치는 거하고 모르고 치는 거하고 그게 천지 차이니까. 제가 얘기하는 것보다 제 친구가 개, 와가지고 개수를 이렇게 친 거를 보여줬거든요. 여기 맨날 와요, 맨날.
안녕하세요. 아톰방제에서 같이 방제하고 있는 박종훈입니다. 개수를 세게 된 계기는 제가 그 직파 때문에 개수를 세게 됐어요. 직파 공사를 하게 되면 몇 알이 나오는지 얼마나 양이 나오는지에 대해서 향후 이제 직파를 가기 위해서 체크를 했는데, 직파 했을 때도 백육십 개, 백팔십 개 나달이 붙어 있는데 저희 집 것도 세보고 이, 가, 이 친구가 좀 큰 것 같아서 아직 열매가 다 영글진 않았어요. 근데 세봤더니 이게 알이 더 크고 더 많이 맺혔는데 세봤는데 이백오십 개 정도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옆에 있는 걸 또 떼서 세봤는데 백팔십 개가 잡혀요. 그래갖고 크다 그랬더니 안 믿어요, 이 친구가.
그러니까
<laughs> 안 믿길래, 그리고서 며칠이 지났는데 갑자기 사진을 찍어 보낸 거예요. 똑같은 충남 삼 호를 찍어서 보냈는데 두 배 정도 차이가 나더라. 그래서 믿게 된 거죠. 저희 집에 이제 밭작물도 다 뿌리고 있긴 하지만.
저희 밭이고 저희는 이제 도복 방지된 게 없잖아요. 도복이 된 데가 없잖아요. 근데 저희가 친 데는, 오복이 친 데는 그 도, 우리 장아리란 동네를 다 쳤지.
어디 어디 쳤는데? 상하리, 하항리, 상황리 몇 집 빼고?
충남 부여군 장아리. 어, 다 쳤지. 근데 개, 어, 몇 집 빼고. 이제 개인 약을 사오셔서 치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 몇 집?
그분들은 엎쳤어. 엎쳐가지고 조금 이제 아저씨 내년부터는 이거를 좀 치세요. 그래갖고 아, 나도 이거 내년부터 친다고 그 얘기까지 하셨으니까. 이 효과는 다 봤어요. 많이. 그러니까 동네 어르신들은 이것 좀 쳐줘 그렇게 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러니까 그 이 동네에서 백, 백이라고 쳤을 때 두 가구 빼고 다 쳤잖아.
그렇지.
두 가구집만 도복이 되고 나머지 저희가 방지한 지-, 동네는, 아니, 집은 도복이 하나도 안 됐어요.
좀, 예, 자신 있게. 그래갖고 요거하고 이제 관행하고 비교를 한번 해볼 거거든요. 그래갖고 이제, 이제 뜯어야지.
뜯어 얼른.
어, 이거, 이거, 이거 뜯어야 돼. 아무거나, 아무거나 뜯는, 뜯을게요. 여기 가세 있는 거, 약한 거. 요거. 요거는 이제 이렇게 꺾어서 표시를 할 거예요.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안 뽑히는데?
삽 가져올까?
안 돼, 안 돼. 끊어져도 아직도 이게 생글생글 하거든요. 살아있어요. 예, 뿌랭이가. 이거 보세요, 이거. <laughs> 알 크기가 제 손보다 크잖아요. 엄청 크죠. 뭐 이 정도면 뭐 방아 쪄서 해도 쌀이. 여기는 이제 관행으로 농사를 진대고, 이제 여기서도 하나를 끊어서 비교를 할게요. 자, 아무거나 잡아서 이렇게 똑같은 거, 친구 거, 이제 제 거, 이거는 관행.
같이 돼, 같이.
예, 이제 비교를 이렇게 봐도 표시가 나잖아요, 많이. 그러니까 밑에다 놔볼게요. 차이가 한 이만치 이 정도가 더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렇게 봐도 크기 똑같고, 이렇게 보면 크기 차이는 많이 나요. 이렇게 이 정도가 더 달렸어요. 이 정도가. 이게 똑같은데 이게 이만치가 더 달렸다는 거. 그러니까 이 집도 농사는 되게 잘 진 집이에요. 비료도 많이 넣고, 이제 엎침도 없지만 그래도 살짝살짝은 엎쳐도 비료를 제 친구가 드론으로 뿌려줬는데 오복이를 안 쳤어. 근데 이제 잘 됐다고 했는데도 요거보다는
이삭도 안 넣었잖아.
어, 이삭거름을 안 넣고 이, 이 정도면 차이 많이 나는 거예요. 이게 밭하고 이게 차이가 많이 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걸 이제 심어 놓고 이, 삼 일 안에 쳤어요. 이게 보면 심어 놓으면 광합성도 못하고 솔직히 지네들이 아무것도 못하는데, 그때 쳐주면 그 몸살을 덜 한다고 하나? 몸살도 덜하고, 비료 주고 오복이 이, 삼 일 안에 주고, 비료 주고 이, 삼 일 안에 주고, 나락 나와서 마지막으로 한번 더 쳐주면 이제 등숙할 때도 되게 좋고, 그래서 오복이는 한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딱 쳐주면 뭐 이상적인 거.
근데 너네는 심자마자 쳤잖아. 삼 일.
어, 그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생육, 생육 잡고 뿌리 발착이나 몸살 같은 게 좀 덜하고 좀, 예, 예.
그래서 뿌리 알차가 훨씬 더 빠른 거지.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 생육이. 일찍 쳐서 보기를.
이렇게 비 오고 나서도 이렇게 엎친도 와- 없고 그냥 다 각지게 이렇게 있는 거 보면 뭐 상태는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오복이 치면 이렇게 커져요. 이렇게 딱 봐도 이게 제 손 봐도 이렇게 엄청 크잖아요. 비교해도 크고. 네, 저는 이걸 마-, 많은 분이 좀 쳤으면 좋겠어요. 예, 쌀알도 많이 열리고, 이걸 보시면 진짜 이렇게 크게 열리는 거 보면 확실히 틀린 것 같아요. 알이 일단 커요, 되게. 약을 혼용해도 효과가 좋다는 거. 약해도 없고 뭐 혼용 관계에도 괜찮은 것 같아요. 도복도 없고 탄성 엄청 좋고. 오복이를 뭐 적극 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쉽게?
이게 제가 방제를 해보면 아쉬운 점이 많아요.
응.
조금 저처럼 이렇게 나오고 해야 좀 괜찮은데, 이게 제가 좀 늦게 심은 거 치고는 뭐 이 정도면 뭐 괜찮고 해서 적극 권장을 드립니다.
아, 뒷바가지? 오,
예, 저희는 항공규산을 쓰지 않고 항상 이 방제를 할 때 오복이를 섞어서 치거든요.
처음, 어, 처음에 이렇게 뭐 잘 안 되면 브레이크 잡고 이렇게 하고 뭐 알려주면 금방 해요. 근데
이 오복이를 섞어서 꼭 치면 이렇게 엎치지도 않고 깔끔하게 나오고, 뭐 생육도 좋고 뭐 약해도 안 나고 좀 좋은 것 같으니까 많이들 애용 바랍니다.
아니, 건지기 말은
저희는 아톰 방제입니다.
평당 계산할 때 좀 내려잡아야 되잖아, 항상.
지금처럼 쌀값이 많이 폭락한 상태에서 이제 양으로 승부를 걸어야 될 때가 된 것
그럼 삼 킬로그램만 잡는다 그래도
킬로당 오천 원씩 잡으면.
같아요.
그러면 육백 평이면은, 아니 육백 평이래.
이제 알도 크고 하면 뭐 수확량도 많이 나오고 하니까
이백 평이면 육백 킬로그램야.
응.
이 뭐
괜찮아?
응.
삼, 삼 일 그러면 육백
방위담회로
응.
킬로그램에서
양을 넓혀서
오천 원씩,
킬로당
많이
오천 원씩 잡으면.
오천 원씩 잡으면 육, 육, 오, 삼, 삼백만 원이면 좋은 거야.
파는 게 이렇게 좀 추천드립니다. 오복이 화이팅!